자,
파이팅. 아.
라인 있고 위도 있어.
야타
위도 위층 야타랑 같이 있어.
나이스 컷.
컷이요.
나이스 주방. 라인 필이거든.
이속 드리고 있어요.
앞에 땡겨보자.
힐업.
보이드 필이요.
앞에 땡겨볼래? 다 필이야.
보이드 필이요.
다 보이드 필이야.
이속업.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하면서 힐업.
야, 나 간다. 힐 주세요, 힐 주세요.
컷이요.
사랑해요, 대걸림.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요, 대걸림.
아, 오래가 마무르.
S V E R O I.
아, 핑이 왜 이러지 갑자기?
왜 그래?
핑핑.
핑핑이 대가리 박으세요.
<laughs>
싸워봐, 지금 싸워봐.
야이.
이속업.
이거 가자.
우와.
나 힐 줘야 돼. 둘.
와, 한주공 환상적인데?
오, 띵가는?
제가 자리야 살렸어요.
아, 설계지 이제. 우리 자리야 자탄으로 끝내면 되겠다 이거 이번.
사탕 걸어봐. 1등 1등 넣어줄게. 딱 걸어.
페알로드, 페알로드.
야, 라인 났어, 라인 났어, 라인 났어.
뒤에 브리라카? 에, 뭐야 이거?
아이요.
똑같아, 방금 속였어.
잊지 않았구만.
겐지커, 겐지커. 해볼래, 해볼래?
오케이, 이속업, 이속업, 이속업.
나 힐 계속 해줘야. 야, 나 죽어, 나.
아니, 지워줄게. 지웠어.
야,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뭐야 이거? 라인 핑퐁, 라인 핑퐁 뭐야 이거?
통과 나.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이속업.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아.
뒤에 타이트, 뒤에 타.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이야.
화물, 화물, 화물.
야타컷.
아, 브리기트 필이야, 씨발.
화물에 브리기테. 뭔가 와요.
어?
엄청난 게.
겐지 잡아, 뭐해? 나이스. 겐지 필, 필 아니야?
겐지 마피 나이스, 이겼다. <laughs> 자리야 셀 빠지고 준우하고 떨어졌어요. 자리야 방법 없어요. 이속업.
망치 줄게, 망치 줄게. 기다려, 기다려.
가자, 뽕라인 가자.
하나, 둘, 지금.
날아올라라. 아까
까비, 야, 뒤에 하나 누웠다.
브리기테 누웠어요?
나 누웠어.
막아줄게, 이거.
우와!
오, 뭐야?
존나 멋있다.
올해가 마무르.
내가 알기로.
나타나죠. 준비 완료해요.
망치 빠졌어요, 상대.
이속업.
잘자. 바로 가버리기. 힐 줘, 힐 줘. 아이고. 라인 반피.
뭐야, 나 이거 딜라인 야타 잡아.
아이고. 쏘리, 쏘리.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근데? 주방 빠지고, 사자 세방 빠짐.
준바 빠지고 상대
세방 빠짐.
네, 10불 가능해요.
뽕겐지다. 뽕겐지만 잘 버텨낸다면. 오케이, 역시 뽕겐지는
야타 돼.
1도 양단 되는데.
다음 탄에 가면 되겠다. 자리야님 살아봐, 이거.
피고네님.
라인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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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필.
이게 이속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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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전.
끊겼다.
아나컷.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없어요, 루시오.
라인 부조하게.
필이에요, 루시오님.
뒤에 빨간 자리 누웠다.
트레반 피야! 나이스!
빨자 컷. 나 힐 줘야 돼. 저거. 아, 나 이거 왜 내려갔냐?
라인, 다다다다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줘. 라인 잡아야 돼.
다다다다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맛있는?
가자, 가자, 블루베리 컷.
나이스.
나이스. 거점 밟아. 천천히 두 방 맞아주면서 왼쪽으로 진입해요.
오케이, 왼쪽에 자리 왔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오케이, 왼쪽에.
이송업. 포지션 바꾸세요.
앞에 조금.
맥크리.
산다. 오! 나이스 캐치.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천천히. 라인 필이고. 거리 재면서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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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해봐.
우와.
아, 나 필. 아.
이걸 보고 긁었다고? 세상에, 역시 실력자야.
るで夢の景色のように美しい眺めだった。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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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나이스.
지금 붙어야 돼.
공겐.
아, 뽕겐지. 아, 제압인데 이거. 아,
신났다, 신났다. 겐지 신났다. 나이스, 미꾸라지 잡았고.
Let's go. Let's go. 아, 뒤로 빼야 돼. 뭐해, 뭐해.
오, 살면, 살면. 아.
야, 영환. 맥크리 없이 이거 한번 걸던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탄 있거든.
다 왔어, 다 왔어.
자탄 무조건 있어요, 무조건.
이거 뽕 자리한테 주고 해보자.
유진.
아, 나 이거 마토친 때문에 못 막아줘. 아, 진짜.
야, 컷! 블루베리 컷!
예. 가봐,
거점 비벼야 돼, 이건.
보이드도 필!
비비로.
보이드도 컷!
비비로 간다.
석양이.
제가 비빈다, 고래가 비빈다. 야, 뭐라도 해라, 뭐라도.
내가 비빈다, 내가 비빈다, 내가 비빈다.
나이스 보이는 컷.
비빈, 비빈, 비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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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니. 하나, one, two, three.
자리야 셀프.
지금. 야, 맥크리 누웠다, 맥크리
2층에 야타, 2층에,
뒷라인
누웠다, 맥크리
2층에
누웠어, 뒷라인
누웠다.
야타.
누웠어.
맥필.
아니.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이거 앞라인 간.
오.
이거 뽕자리에 가면 되겠다.
오, 아, 누구세요, 님들.
많다?
이지.
아, 이거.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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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죽었다, 이거.
오레나 마모! <laughs> 겁나 세네.
오, 나이스!
아.
제압되었습니다.
맥크리.
이거 자탄 다시 찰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우리 자신 막 맛으로 걸어줘.
오케이, 적들을 삼켜라! 우리 라인 죽으면
힐 안 돼?
그래,
나 힐 줘야 돼, 나
갑분싸!
라인 죽는다, 라인 죽는다, 라인 죽는다.
힐 줘야 돼.
이속 드릴게요.
바이드 필, 바이드.
나오세요.
아, 보이드구나.
아, 진짜 다 눕는 건데, 이거.
심지어 궁까지 쓰고 죽었는데?
조금만 주지.
지나가게 해주세요, 제발. 아.
히트 키우 나가자. 이속, 이속. Let's go, let's go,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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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3, 2, 1, let's go!
라인 제야.
와, heal ban nice!
나 산다, 나 산다.
힐 밴 많다, 힐 밴 많다.
자리야 방벽 없어요.
라인 거기 뒤에 힐 밴이잖아.
화물에 겐지, 화물에 겐지.
라인 잡아봐, 라인 필이잖아. 겐지 내가 봐줄게. 라인 이해했어?
아, 아나님 지키고 갔어야 돼.
세방 빠지고. 겐지 필.
여기 유사 있어요?
자리야 보는 중.
힐 한 번, 힐 한 번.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아나 없어요, 저희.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 나이스! 혼내줬다.
오케이.
이게 용감을 어떻게든
일단은 석양 조심. 오, 나이스!
에헤헤.
야, 이게 왜 또 있냐?
나이스. 나 이거 방벽 깨진다, 방벽 깨진다. 말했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뒤에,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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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누웠다, 나 누웠어.
저희 힐러 없어요?
나 죽었어.
죽었다. 비벼줘, 마지막. 한 번만 더.
브레가님, 브레가님.
꼬리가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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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준비, 준비. 야, 맥크리 뭐야, 이거?
그다음 바로 아.
여기 다 빠지고. 얘네들 왼쪽으로 올 수도 있어.
맥크리 있고 아나 있고 겐지 맥겐.
내일 좀.
왼쪽에, 또 왼쪽.
왼쪽에, 왼쪽에 보이드.
오른쪽으로 라인, 오른쪽에 라인 맥.
야, 오른쪽 볼게, 오른쪽 볼게. 야타 반피. 맥클 위에 자리 잡았다.
나이스 그래! 힐 밴 나이스.
겐딱필, 겐딱필.
스탑.
까비, 까비, 까비.
뒤돈다, 뒤돈다.
네네.
겐지 뒤돈다. 우리 라인을 줘야 돼요.
나 방벽.
우리가 밀고, 아 이거 뭐야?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아, 진짜 이거. 산다, 산다, 하나 산다. 겐지컷, 나이스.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컷, 컷, 컷.
자리야 좀 보고 있어요, 위에서.
거점 비벼야 돼, 거점 비벼야 돼. 거점 비벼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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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석양 2층. 그거 못 막아줘, 나.
잠깐, 브리님이 해줄 수 있어요?
나 없어, 나 없어.
저구나.
감사합니다. 무서워 죽겠네. 와, 저기, 무슨, 무서운데? 3명 포지션?
야, 밀고 나가자. 라인 따자 그냥.
이속전!
앞에 줘봐, 이속. 아, 빼봐, 빼봐, 빼봐.
방금 깨졌어요, 방금 깨졌어요.
안 돼, 안 돼.
오른쪽에 맥크리 있어.
맥클이 프리해진다고 이러면.
몇 개 진짜 이게. 나 이제 통화 좀 통화.
됐다.
라인 보실?
형 앞으로 당겨야 돼.
다 있다, 상대 다 있다.
막턴이다.
60 모았어요.
하나,
자, 석양 조심!
이거 형이 나한테 신호줘, 나한테 신호줘.
빠져.
3, 2, 1 해줘. 바로 해줄게.
봐봐, 봐봐.
귀엽네요. 돼지가 봤어요, 돼지가 봤어요.
들킴, 들킴, 들킴. 그러니까 바로 앞으로 나가자, 앞으로 나가자 이거 그냥.
가자, 가자. 앞에 와봐,
형이 신호줘,
이속 키고 있어요.
앞에 와봐.
형이 신호줘야 돼. 형이 무조건 신호줘야 돼.
아, 야, 방밀 빠진지, 아, 주방 빠진다.
주방 받았다!
하나, 둘, 셋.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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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안 끌렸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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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별 문제 없어, 별 문제 없어. 뒤에 리퍼 조심!
여기 지었어.
나이스 리퍼 컷.
화물 좀 지었어.
나이스 겐지 컷.
Nice!
오케이.
가자! 고래가님 바이바이 나이스!
빨리.
Nice, nice!
공사, 공사, 킹.
밀고 들어가, 들고, 그냥 들어가, 들어가, 밀고 들어가.
제가 안 하니 근처에만 있을게요. 이속전, 이속전, 이속전!
이속, 이속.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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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 힐 줘야 돼, 그러려면.
저기 타이어 와요?
아, 봐봐, 이거 힐.
아니야, 끝났어.
방벽 탔다. 가자. 앞 땡겨줘. 하나, 둘, 셋. 겐 튕겨내 빠지고. 라인 보는 중.
팔 앞으로 가봐. 뽕 줄게.
자리야, 주는 빠지고.
라인 빠지고.
나 들어와봐, 나 뒤돌았어, 뒤돌았다, 뒤돌았어.
상대 주는 방법 없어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이거.
라인님의!
아니 1변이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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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존캔. 여기서 이걸?
오, 여기서 이수를?
이걸 스노우볼을 굴린다고?
오케이.
어, 아나필! 아나컷! 와후!
자탄도 났다!
어, 나이스.
우와!
위도우 필, 위도우 컷!
용검 조심!
어, 야, 이거 막턴 되냐?
돼요, 돼요.
악당 필요 없어!
충분히 돼, 충분히 돼.
다 믿어?
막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오,
믿음, 소망, 사랑.
<laughs>
이거 자탄에 우리 호응해야 돼. 쟤네 궁 다 빠졌거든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초월부터 시작해서 탱커까지 싹 다 빠졌어
확인, 확인, 확인.
겐지궁, 겐지궁은?
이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개중국 빠졌어요, 빠졌어요. 다 빠졌어요, 진짜.
앞에 오시지.
겐필! 야, 야타컷, 야타컷!
이속전!
나이스다. 앞에 붙어주라.
겐지컷!
잡아라, 라인! 오, 뭐야, 뭐 겁났어!
라인 하나, 라인 하나, 라인 컷!
정크, 정크, 화물이, 화물이, 정크, 화물이, 정크, 화물이, 정크, 화물이, 정크, 화물이, 정크, 화물이, 정크.
앞에 막아줄게 앞에 막아줄게 앞에 막아줄게. 상대 정크형 정크도 컷 컷.
정크컷, 정크컷!
오, 자리야 케어하면서 버틸려 한다. 자리야 케어하면서 버틸려 한다.
아나 따줄게, 아나 따줄게. 나이스!
리사!
나이스! 유튜브 나이스!
나이다 유튜브 유튜브 나이다.
유튜브 방제를.
방제는?
고래가 왜 쓸모없는 사람 5명.
오케이.
아이, 뭐 하는 거요?
나이스. 고래가 왜 5명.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나 빼고 다 잘했는데.
고래가 대 캐리. 아, 이거 고래가님이 캐리했어 진짜로. 이속 타이밍이 장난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인생 간종 다.